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경쟁전은 왠지 느낌이 좋아. 이번 경쟁전은 왠지 느낌이 좋아.
우리가 이길 것 같아요. 어벤져스가 있어.
그 어벤져스는 <laughs> 암살자.
방금 바, 방금 목소리 뭐야?
나 안 한대 남, 나 안 한대 남, 암살자?
오늘 오늘 이번 판은 너무 느낌이 좋아. <laughs> 어디서 오신 분이에요?
어디선가에서 오겠죠. <laughs>
나는 어벤져스다. <laughs>
그래, 나는 어벤져스다. 닉네임이 어벤져스니까.
나는 느낌이 너무 좋아. 하지만 이 판은 질 수도 있어. <laughs> 하지만 이겨보자고.
야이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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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판은 아. <laughs> 뭐 씨발 더빙 배우도 아니고 씨.
아니 무슨.
이 판은 너무 느낌이 좋군.
아니 <laughs> 그만 좀 해요 진짜.
윈스턴, 윈스턴님이 더빙, 더빙 배우 같은데?
더빙
아니 제발.
순우? 순우 이거 아이디 또 뭐예요 이거?
제 이름인데요.
뿅 뿅.
이름이 순우예요? 순우? 순우?
순후.
이름이 순우예요?
네.
우리 학교 음악쌤 이름이 순훈데.
와, 이, 이름 겁나 그 순- 순박하다.
<laughs>
이름 순우예요?
우리 학교 음악쌤 이름인데. <laughs>
남자 이름이?
네, 몇 번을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학교 음악쌤 이름인데.
우리 학교 음악팀 이름입니까? <laughs> 그렇군. 알아먹었다.
알아먹었으면 됐다.
어, 트레, 트레.
아야야야야야야.
우리 좀 김, 이, 그래도 이깁시다. 집중하고.
그럽시다.
게임은, 게임은 그래도 이겨야죠.
혹시 모른다. 힐 밴을 던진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뭐야.
안녕하세요.
투스타 맥크리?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 뒤쪽에 트레이서 있잖아.
투스타세요? 잡아.
수면총 빠졌어. 그나저나 쟨 왜 뒤쪽에?
맥크리 컷.
어, 빠세이.
야, 저거, 저거 못 잡냐? 저거 다, 저 다 개피인데?
어, 쟤네서 못 잡았어.
앙대.
Heal, heal, heal. Heal이 없어요, 힐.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오메, 오메. 야, 부비부비 하지 마.
아, 망했다.
어, 씨, 깜짝이야.
뺄까? 빼야 되지 않을까?
앙대.
에, 아니요, 이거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나는 간다.
빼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내가 간다.
어, 뒤에, 뒤에.
뭐야.
뒤에, 맥크리. 어이씨.
어. 아, 내가 메르시였으면 살렸을 텐데.
아, 뭐야.
크아. 힐 밴 던지자니 너무 멀다. 아, 힐... 아 잠시만 잠시만. 좀만 버텨봐. 아!
아, 잘못했다.
앙대! 야, 이것들아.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아,
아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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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씨. 저 집중을 못 하겠잖아.
그러게 말이야. 아, 아까 얘기해 주시지. 그럼 끝냈을 텐데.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야, 이거 왜, 왜, 야, 이거 내, 뭐야, 나 뭐야.
치명상 두 명 떠 있는데 내가 갈 수가 없어. 어, 야야야야야.
아이고, 목표야?
스턴아 가지마. <laughs> 거긴 사지야. 가면 죽는다고.
아이고, 미안, 미안.
맥크리 개핀데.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맥크리 송하나로 잡을 수 있어.
맥을 송 하나로 잡겠다고?
아, 잡을 뻔했어요.
아, 근데 우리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지, 이렇게 지는 거야, 그냥?
앙대.
너무 많이, 많이 밀리는데, 너무?
좋아.
아니야 아니야. 응?
집중해요, 집중.
뭐야 요건.
약간 뒤에서 막죠, 뒤에서.
이게
트레 있어요, 트레.
잠만, 근데 저 젠야타는 왜 갑자기 뻘궁을 썼을까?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게, 그게 뒤야? 왜 다들 앞에 나가 있는 것 같지, 나는?
아, 잠만. 맥크리가 죽였다.
다들 왜 이렇게 뒤에, 앞에 있어? 뭐 다 민 거야?
맥크리가 죽였어. 킹.
다 잡았어.
언제 밀었대?
맥크리가
뒤에서 지키고
입구 컷 할까, 입구 컷?
죽였어.
있었는데 안 나타나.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비우 비우.
솔저, 솔저.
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라인.
제냐 컷, 젠야타 컷.
어, 고릴라 발정났네.
발정난 골라 이렇게 무섭다.
젠야타 잘라, 젠야타.
자, 메르시를 자르자꾸나. 왜 못 잘라? 잠깐만, 왜 못 잘랐어?
아이씨.
아,
너무 싫어.
아,
어.
야 이런, 야 이런 제길. 얘들아 얘들아, 방 안으로 애들이 들어와.
아니, 진짜.
미안.
아, 이 판 끝나고
좀 뒤에서
도망치다가 죽음.
화장실 해야겠다.
막을까?
아이, 아이, 젠야타 개피인데. 아, 저게 안 잡혀서 또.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좋아.
메르시, 메르시.
미안. 너무 다 끝나갈 때 줬나?
아, 좋아.
개프로?
화물에 붙어 백이라도 하게.
개프로?
아이고야, 루시오야 너무.
어, 뭐야, 씨.
빠져, 빠져, 빠져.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갔어.
들어와, 들어와. 뒤로 들어와.
아, 이걸 또 차오시고, 씨. 쟤는 왜 계속 궁이 있는 걸까?
최대한 재우고 어쩌고 하면서 버틸게.
잠들어라.
금방 갈게, 금방 갈게.
디바 재웠어.
십 초, 십 초, 십오 초 남았다.
오케이, 힐 밴.
어디야?
아이가추.
잘 가.
디바 못 벗겼고.
아, 목표, 목표 뒤야, 목표 뒤야.
어, 뭐야. 아, 목표.
디바,
목표 뒤.
뒤에 아이가추.
디바, 디바. 아니, 디바 매트릭스 켜야지.
라인 좋아, 라인. 망치 한 방.
오케이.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치료됐어. 치료
오케이.
나이스.
컷.
됐다.
와, 막았다 막았다.
끝났다.
정면에 상, 오케이, 오케이.
이건 너무.
와, 막았다.
어,
이제 뚫으면 되는 건가?
아, 이겼어.
아, 이걸 이겼구나.
이겼어.
이거 방송각 아니?
이겼어.
녹화해야지.
이겼어, 이겼어.
이걸 이겼어.
녹음해야지, 이거 유튜브 나가겠다.
아, 리얼이에요?
안 그래도 유튜브 나가고 있어.
이거 유튜브 올리지 마요. 그 저작
아, 삼 주 정도 하고 싶다.
<laughs> 욕한 거 나오기 싫으니까.
할 거야, 할 거라고.
아, 이걸 이겼어.
아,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
솔직히 진짜 야, 우리, 우리
어우, 슈퍼카.
아우디.
순우님 데리고 갈까? 순우? 순우 귀여운데 되게.
Time to say goodbye.